방금 무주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곳이 제가 묵을 장소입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캠핑 사이트입니다. 이쪽에 이렇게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계곡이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한우인데요. 세일 기간이어서 좀 저렴하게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안심이나 등심 이런 부위가 아니고 앞다리살이에요. 근데 앞다리살 같은 경우는 지방은 지방대로 그 풍미가 있고 또 살은 살대로 맛있는 것 같아요.
화목난로는 지금 메세타 제품인데요. 알파2인데 요즘에 또 이제 불멍이 대세다 보니까 그걸 또 포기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메세타 제품 중에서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제 이렇게 쇠로 되어 있는 이런 재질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오래 쓰면 쓸수록 때가 묻으면서 또 그 느낌이 살아나니까. 금방 식어버리네. 이분하게 정말 잘 구워진 것 같아요. 소금과 후추도 적당히 잘 조화롭게 잘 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오늘 날씨가 낮에는 완전 봄날씨 같았어요. 바람 불지도 않고 밤 되니까 약간 쌀쌀해지긴 하는데 그래도 저번 캠핑 왔을 때보다는 확실히 좀 따뜻해진 것 같긴 해요. 무주 쪽이 따뜻한 건가? 저는 이제 캠핑을 오면 될 수 있으면 2박 3일로 오려고 하고요. 그렇게 해서 오는 이유가 이제 지역도 그 지역에 이제 가볼 만한 데도 좀 둘러보고, 그다음에 먹을거리도 될 수 있으면은 한 끼 정도는 최소 한 끼 정도는 그 지역에서 좀 사 먹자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캠핑 올 때 물론 싸가지고 와서 드시고 이런 것도 좋긴 하지만 그 지역에 왔으면은 그 지역의 특색 있는 음식 같은 걸 좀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내일은 덕유산에 올라갈 예정이거든요. 근데 지금 곤돌라 예약을 못 해가지고 현장 예매를 해야 되는데 쉽지가 않을 수도 있어서 일단 내일 일찍 나가야 되니까 오늘은 좀 일찍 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지금 이게 눈이 오는 소리인지 비가 오는 소리인지를 지금 모르겠는데 한 6시 좀 안 돼서부터 이렇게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양은 좀 많이 내리는 것 같아요. 저는 따뜻하게 어제 좀 잘 잤고요. 오늘 덕유산 올라가 볼 생각이었는데 지금 눈이 이렇게 많이 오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와, 눈이 밤새 많이 내렸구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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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아, 머리 감고 계셨구나.
아니 고사머리 고사머리.
<laughs> 고사머리.
예.
지금 저 순대가 좀 특이한데 저거는 뭐예요?
만들어요. 어떤 거? 막창에다 넣어갖고 만드는 거야.
아, 막창이에요, 저게?
돼지 막창 구워 먹는 거 알아요? 그거에다가 해갖고 만드는 거예요. 피순대.
피순대.
응. 피순대. 무주는 이게 피순대라고 하죠.
여기가 왜 이게 순대가 유명해요?
여기가요?
네.
원래 대대로 이어받아서 피순대가 옛날부터 유명해요. 옛날부터 대대로 이어받아서 하는 데가 무주야. 그래서 부모 때부터 이어받아서 하잖아, 다 집집마다. 근데 승부는 유일하게 내가 걸었지 많이. <laughs> 여기다 순대를 넣었어요. 구먹는 막창에다 순대를 넣은 거야. 힘들죠?
이렇게 많이 여쭤볼게 한번 먹어보세요. 얼마나 맛있나? 아, 진짜. 아니야, 여기 한 그릇하고 순대 처음 먹어보서 많이 드셔보라고 한번 주는 거야, 서비스로 많이 이렇게. 안 그러면 두 점밖에 안 들어가니까 이거는 비싸서.
머리 양손
오, 얼큰한데요?
어?
고추나 뭐 이거 따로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형 바꿔주라 했지.
피순대.
아니, 약고 다니는 잘못.
그 밖에 있잖아 하나.
와,
아,
월연이잖아.
막창에 넣어서
영상문 씨발.
자, 좀 풀어서 얼큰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3분의
밥은 이렇게 미리 넣어가지고 토렴을 해주셨어요.
뭐가 있겠냐?
이렇게.
들었어?
이렇게
안 돼.
새우를 한번 해서
오소리는
오소리 순대 들어가잖아.
어?
아니 이건
순대도 좀 넣어주세요.
안 먹어.
전혀 뭐 돼지의 그 잡내라든가 이런 게 나지 않고 정말 맛있습니다.
이거는
여기에 새우를 넣고
더 팔아버리냐? 얼마 크는데? 열 초반인데 내가 팔는데? 아, 저렇게 나왔네.
그 견적 내 그냥 도망가지 말고 디테일하게 그냥 줘봐.
아, 저쪽 가져가 내야 내 장비자가 보통 아니겠구만.
그렇지도 않아.
좀 국밥을 먹을 때
까보면 깔 것도 없어.
옆으로
국물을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는 진짜 양이 많아서 국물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한번 찍혀놓다가 막 아이랑 오이랑
그런데 그게 하나도 아쉽지가 않아.
내가 봐도 저거 뭐, 그 양이 장난 아니야. 쳐내보고 뭐 하고 하면 장난 아니야. 나중에 3m 9m 가면 여 밑에서 포리도 못해. 아니, 난 대명한테 포리도 못한다고.
사장님 잘 먹고 갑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맛있었어요. 저 <laughs> 오늘은 원래 계획이 덕유산에 올라갈 계획이었는데 눈이 오다가 비로 바뀌는 바람에 날이 안 좋아서 이렇게 쉬고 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날씨도 좀 이렇게 꾸물꾸물하고 그래서 오늘은 뱅쇼를 한번 만들어 보고 있어요.
한번 만들 때 좀 번거로우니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와인을 2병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2병을 해서 보온병 같은 데 담아두면 필요할 때 두고두고 마실 수 있으니까요. 아니면은 냉장고에 넣어 두셨다가 조금씩 끓여 드셔도 되고. 네. 우리나라에서는 뱅쇼는 아니지만 예전에 할머니께서 막걸리를 이렇게 설탕을 넣고 끓이셔가지고 드셨던 우리나라의 뱅쇼죠, 그게. 야, 벌써 은은하게 계피향과 과일의 향이 올라오고 있어요. 밖에 소리가 비에서 이제 눈으로 또 바뀌어가고 있나 봐요. 낮에는 따뜻해서 비가 왔었는데 밤이 되니까 눈으로 다시 바뀌는 것 같아요. 야, 감바스와 뱅쇼. 뱅쇼는 따뜻한 와인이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유럽에 출장 갔을 때 그때 크리스마스 시즌에 먹었던 뱅쇼가 진짜 맛있었는데 오늘 캠핑장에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일기예보상으로 내일은 날씨가 좋다고 나오니까 내일 덕유산의 눈꽃을 마음껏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어제는 새벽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자다 중간에 좀 깼어요. 거의 뭐 텐트가 완전히 막 진짜 한번 확 들썩였다가 떨어지고 뭐 이럴 정도로 바람이 엄청났는데, 그래도 다행히 어디 뭐 부서지거나 한 데 없이 텐트가 좀 잘 버텨줬네요. 오늘은 날이 또 좋아요. 저기 덕유산에 지금 해가 들어오고 있는데, 오늘은 덕유산을 한번 올라가 볼 예정입니다. 이렇게 보이죠? 곤돌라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상고대가 지금 예쁘죠? 파란 하늘에 너무 눈부셔서 눈을 못 뜨겠어요. 날이 너무 좋은데 눈이 너무 부셔요. 상고대를 나무에 제대로 이렇게 제대로 얼어 있어요. 겨울철 무주에 또 이게 맛이죠.
여기서도 예쁘게 찍어드릴게.
저기서 보는 view가 정말 끝내주죠. 정상에 거의 다 왔습니다.
이야, 이야. 정상입니다. 향적봉 1614m. 여기가 캠핑도 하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덕유산 눈꽃까지, 상고대까지 제대로 구경 마쳤습니다. 이제 서울로 올라가야 될 시간인 것 같아요. 이렇게 무주 2박 3일 캠핑을 마치겠습니다. 2박 3일 동안 제대로 된 캠핑도 했고, 그 다음에 또 이런 좋은 날씨에 덕유산 상고대까지 제대로 보고 출출하는 것 같아요. 올해 아마 마지막 눈꽃 구경이지 않을까 싶은데 조금 아쉽기도 하지만 마무리를 이렇게 잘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